오늘도 난 어김없이 촬영을 하고 있었는데, 매드매비를 찍으려고 했는데 갑자기... 자, 그거 같이... 교체로 응, 교체로요 나이스! 이렇게, okay. 이감도아 okay. 친구가 못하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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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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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타인 겁니다. 들어가지고. 진짜 제발 이기자 아좀 편안한 편안하게 하자 바로 역전해버렸죠. 어. 아, 제발 이기자. Empty hearts and neon lights. They're playing with my mind. Gotta get out of here tonight.